네메아의 사자. 세상에서 가장 강한 영웅 헤라클레스. 그의 첫 번째 시험은 모든 무기가 통하지 않는 괴물이었습니다. 헤라의 끈질긴 저주는 갓난아기 헤라클레스를 죽이는데 실패했지만 그녀는 그의 운명을 비극으로 이끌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사촌 에우리스테우스 왕의 종이 되어 12개의 끔찍한 임무를 받아들여야 했죠. 그의 첫 번째 임무는 네메아의 골짜기에 살면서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하던 네메아의 사자를 처치하는 것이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활과 창을 들고 사자에게 달려들었지만 사자의 가죽은 너무 단단해 어떤 공격도 튕겨내버렸습니다. 무기가 소용없다는 것을 깨달은 헤라클레스는 자신의 엄청난 힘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사자를 맨손으로 껴안고 질식시켜 처치했죠. 그리고 사자의 발톱으로 가죽을 벗겨내 갑옷으로 삼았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첫 번째 시련을 이겨냈습니다. 하지만 헤라의 다음 시험은 머리가 9개 달린 끔찍한 괴물이었습니다.